로하! 안녕하세요, 로라입니다. 제가 곧 베가스를, 아니다, 이 영상이 나왔을 때쯤이면 제가 아마 베가스에 있을 수도 있는데요. 요즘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 뿌리 염색해야 되지 않냐, 이거 뿌리 탈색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을 많이 해주셨어요. 안 그래도 제가 베가스 가기 전에 준비를 하고 가려고 샵에 왔습니다. 이곳은 광교에 있는 한 미용실인데요. 베가스 가기 전에 머리를 해야 될 것 같다고 연락을 했더니 미국 스타일로 해준다고. 도대체 미국 스타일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미국 스타일로 해준다고 해서 제가 일단 광교로 찾아왔습니다. 이게 before니까 여러분 잘 봐두시고 애프터가 어떻게 될지 기대해주세요.
왔어!
우렁차다. <laughs>
오셨습니까?
야, 예쁘다.
안녕하세요. 인생헤어 제롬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제롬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지금 현 상태가 어떤지 진단을 먼저 해주시겠어요?
아, 지금 뿌리가 굉장히 많이 자란 상태고 머리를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빨리 자랄 수가 있나.
이쯤 되면 얘가 눈치껏 노랗게 났으면 좋겠는데 눈치가 없어가지고 자꾸 까맣게 난다고. 근데 내가 궁금한 건 도대체 제롬이 말하는 미국 언니 머리가 뭐냐?
예. 아, 내가 미국 언니 머리 살짝 보여줄까?
응.
이런 핑크를 앞에 포인트에다가 넣는 거야. 백금발에다가.
아니, 저게 예쁜 건 맞는데 이거 내가 소화할 수 있는 부분이 맞는 건지.
아, 충분히 좋아하지.
아, 진짜 나 괜찮은 거 맞아?
내가 어 이때까지 해왔던 느낌으로다가 충분히 소화 가능한 그런 느낌이지.
응.
가루가 날리거든. 처음에 이제 가루를 살짝 먹이고 이렇게.
지 머리에 하는 거는 지가 알아서 이렇게 젓는 거예요. 거의.
<laughs> 너니까 젓는 거지.
<laughs>
어.
이런 게 들어가서 머리가 좀 덜 상했구만.
그럼.
아니 진짜 내가 웬만한 그 염색한 사람들보다 탈색모인데 내 머리가 낫다니까?
저을 때 약간 요렇게 저으면 돼. 가운데로.
아니, 마지막 한 방울까지. 예쁘다 색깔이 너무.
오, 다 찍히고 있거든요.
오, 얼룩 같은 거 하나도 없어. 진짜 깔끔해.
얼룩 다 잡았지.
뿌리를 뺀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색을 입히는 거죠.
그치.
음.
이따가 색은 정할 거야. 랜덤으로.
랜덤?
<laughs> 랜덤으로 정하자. 어때? 내가 예쁜 컬러들, 요즘 핫한 신상 컬러들만 갖고 올게. 그 중에서 랜덤으로 고르자.
오, 그거 한번 봐봐야겠네. 오, 여기서 갑자기 복불복을 한다고요?
어때? <laughs> 두피 어때?
와. 응?
두피 어땠어?
하나도 안 아파.
하나도 안 아팠어?
그냥 잠들었어.
그치?
지금 머리 감고 나왔어요. 지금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제가 평소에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림판 장인인 거 아시죠? 돌림판 성애자.
아, 뭘로 하지?
아까 그 보여줬던 포인트가 될 포인트 컬러 머리를 돌림판으로 <laughs> 정하재.
어, 잠깐만. 한 번만 더 할게.
그린이다. 내 앞머리가 초록색이 된다고? 또 한 가지 맛이 가는 지금 상황이 왔는데요. 야외에서 한대요.
여기서, 여기서, 저, 여기가 우리 미용실 자리거든.
아니 이게 마... 근데 왜 여기 바깥에서 하는 거죠?
자연, 그 열처리가 자연적으로 돼요.
오, 그런 깊은 뜻이.
네. 어,
동네 사람들 지나다니는데 혹시 다른 손님들도 이렇게 바깥에서 하시나요?
어, 모델분들만 합니다. 그리고 선택받으신 거예요. 예, 오늘 그, 예.
괜히 선택받았다. <laughs>
<laughs>
눈이 부시고 좋네.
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머리라고. 그치?
나만 이 머리를 해서 내가 특별하다는 거 아니면 이 머리 할 사람이 나밖에 없다는 거야?
<laughs>
나랑 같이 이 머리 할 사람 빨리 손들어.
둘, 둘.
열받게 하지 말고. 빨리 이 영상 본 사람 중에 한 명은 이 머리 해라. 열받게 하지 말고. 나랑 커플 머리 하는 거다. 알겠지? 약속해라.
대한민국 단 한 명.
어?
어.
구독자 한 명은 해라. 어? 드디어 머리를 또 감습니다. 머리를 감았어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어, 근데 나 이마 초록색인 것 같은데? 살짝 보이는데?
<laughs> 아, 그건 말리면서 다 없어져.
이거 봐, 이렇게 맛있어. <gasps> 어, 이거 뭐지? 파래 김인가?
우와. 잠깐만.
일단 머리 말려볼게요.
아, 잠깐만. 갖고 있어.
아, 머, 아, 머리도 내가 말려야 되는 부분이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말려.
<laughs> 우와, 예쁘다.
진짜 예쁘다. 아니, 아, 근데 뒤태가 진짜 장난 아니야.
이건 진짜 미국이야. <laughs> 그거 진짜 예쁘다.
어, 아, 미쳤어, 미쳤어. 어, 미쳤어. 이거 봐. 예쁘다.
수고가 많으셔서.
너무 예쁘다. 진짜. 인생 헤어 제롬이고요. 네, 탈색에 대한 고민이나 염색에 대한 고민들, 머릿결에 대한 고민들 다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. 로라랑 노라, 로라랑 노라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정보 남겨놓겠습니다. 문의 주세요. <laughs> 일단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고 갑자기 마무리하겠습니다. 우리 오늘은 여기서 안녕하고 머린 다음에 보여줄게.